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드디어 리치맨 앨범깡을 합니다. 얘는 애플뮤직 특전이고요. 특전 먼저 볼게요. 풀백 유지민 너무 귀엽지 않나요? 예쁘다. 뒷면은 역시나 보라색. 민정이, 쩡비공 이렇게 핸드폰에 귀여워요. 에리, 아니 에리 농부착 셀카들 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특히 이 사과 들고 찍은 거 너무 귀엽죠? 예쁘다. 닝이, 이거 뮤비 봤을 때 되게 뭔가 신기했어요. 예쁜데? 예쁘죠? 항상 그렇지만 뭐부터 뜯을까요? 일단 가방이 하나밖에 안 샀거든요. 가방을 먼저 뜯어볼게요. 이게 접착이 너무 강하게 돼 있어가지고 칼로 뜯을게요. 이렇게 대왕 앨범하고 핀버튼 그리고 가방이 있습니다. 이거 에리가 공항에서 착용했더라고요. 가방이 약간 시큼한 냄새가 나는데 아무튼 이렇게 가볍고 그냥 그럭저럭 쏘쏘한 느낌입니다. 이거 버전도 이거 두 가지 있는데 저는 보라색 좋아해가지고 보라색으로 구매했어요. 이런 식으로 달아주면은 귀엽죠? 그냥 평상시에 나쁘지 않게 쓸 것 같습니다. 요거는 앨범인데 진짜 커요. 에스파 앨범 중에 두 번째로 큰가? 아무튼 이렇게 크고요. 요게 앞면, 요게 뒷면. 앨범은 잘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펼치면은 안쪽에도 이렇게 화려합니다. CD 이쁘고요. 이번에도 구성을 제대로 안 보고 사긴 했는데 이렇게 사진을 주네요. 엄청 크다. 포카는 어디 있는 거야? 일단 이거부터 볼게요. 어우. <laughs> 아니 포카 여기 있었네. 보셨죠 여러분? 진짜 어쩌지? 이렇게 쩡잡이일 수가. 아 귀여워. 강아지 이름이 벤티였나요? 기억이 안 나지? 아무튼 요 애기랑 또 찍었네요. 부럽다 야. 나도 강아지 되고 싶다. 리치맨이 되어라 얍. 귀여워. 마법사 뭉탱이 아주 예쁩니다.
자세히 보니까 민정이 옷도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와, 요거 컨셉은 닝밍즈가 마음에 들어요. 스타일이 전체적으로 제 스타일. 예쁘다. 이거 마음에 든다. 이 문제 그 포스터죠. 이거 이쁘다, 디자인. 이렇게 핫핑크와 핑크의 가사지가 있고요. 가방 버전 앨범은 구성이 너무 심플해가지고 조금 아쉽네요. 두 번째는 버스트 버전 가볼게요. 아, 맞다. 깜빡했네. 맞아, 특전도 받았어요. 지민이 받아서 기쁩니다. 이렇게 교보문고 특전은 에너지 버전 컨셉 포토로 예쁘죠? 안경에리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요거 버전은 카리닝으로 구매했어요. 닝닝 거 너무 예뻐가지고 이번엔 카리닝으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면은, 뒷면은 이렇습니다. 어우, 언니들 너무 핫한 거 봐요. 이게 앨범이 클 줄 알았는데 작아가지고 조금 놀랐거든요. 안쪽에 이렇게 사진이 있어요. 여기에는 CD가 있거든요. CD 진짜 예쁘다. 노란색에 검은색. 너무 예쁜데? 얘는 접지 포스터. 단체네요. 그리고 포토북. 포토북 보기 전에 포카부터 볼게요. 과연 누가 나왔을까요? 여기 있는데 하나, 둘, 셋! <gasps> 어머! 지민이 웬일이야? 바로 나와버리네. 귀엽죠? 이거는 헤어스타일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예쁘다. 요즘 아주 그림 그리는데 재미가 들린 것 같아요. 귀여워. 최차애를 딱 뽑다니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너무 예쁜데? 예쁘다. 아, 요게 멤버 별로 있나 봐요. 구성 제대로 안 봐가지고 또 모르죠. 그럼 닝닝이 것도 빠르게 볼게요. 포스터는 동일한가? 포스터는 동일한가 봐요.
닝닝이 너무 이쁘다. 여기 포카가 있어요. 이번엔 누구일까? 하나, 둘, 셋! <gasps> 에리다. 이거 너무 잘 나왔는데요? 예쁘다. 에리 이 스타일 너무 핫해서 영상 보고 완전 뒤집어졌잖아요. 어때 리치맨? 좋아요라고 했다. 답이 정해져 있구만. 어? 리치맨 당연히 좋지. 아주 이쁩니다. 어머. 항상 파격적인 포즈를 시도하는 막내. 실험적이다. 너무 이쁘다. 아우 예쁘다. 이 버전도 마음에 드네요, 생각보다. 그럼 이제 에너지 버전 갈게요. 다 먼저 까주고 시작할게요. 이게 앨범이 생각보다 커가지고 화면에 안 담기네요. 일단 멤버별로 보여드리면은 닝닝이 이렇고요. 뒷면은 이렇습니다. 윈터, 지젤, 카리나. 표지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요. 특히 이렇게 리치맨 음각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일단 photocard랑 구성품들 먼저 볼게요. 얘는 스티커고요. 스티커 너무 예쁘다. 이번에도 심볼이 너무 예뻐요. 뒤에가 이제 photocard가 있는데 여기는 누가 나왔을까요? 하나, 둘, 셋! <gasps> 에리다. 이것도 잘 나왔다. 예쁘죠? 부적 포카 뒷면으로 씁니다. 엽서도 에리 나왔어요. 뒷면 이쁘다. 이거 안경 쓴 에리 너무 좋더라고요. 포스터. 포스터는 단체. 그리고 CD. CD는 아마 멤버별로 컬러가 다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카리나는 파란색이에요. 예쁘죠? 두 번째 볼게요. 스티커는 동일합니다. 두 번째 누가 나왔을까요? 하나, 둘, 셋! <gasps> 지민이 나왔어요. 귀여워. 아까 얘랑 시리즈라고 했거든요. 너무 좋은데? 고백 당연히 받아주지. <laughs> 근데 이 멤버별로 카드 색깔 다르네요, 뒷면. 이거 너무 좋다. 엽서는 지민이 나왔어요. 너무 이쁜데? 너무 좋아요. 포스터는 똑같네요. 에리 CD. 이렇게 빨강색 예쁘죠? 세 번째 갈게요. 하나, 둘, 셋! 닝닝이다. 이렇게 핀 배지를 많이 달고 있는데 얼굴만 보입니다. 닝닝이도 본인 컬러로 이렇게 뒷면이 되어 있고요. 마이야히, 마이야호. 귀여워. 엽서는 윈터. 너무 예쁜데? 포스터, 어? 포스터도 버전이 있었네요. 다른 버전 나왔습니다. 윈터 CD는 연두색.
마지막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드보를 못하다니 민정이를 못 뽑았어요. 에이. 그리고 엽서는 닝이. 엽서는 드보를 했습니다. 포스터도 중복. 닝이 CD는 노란색이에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앨범을 볼게요. 이거 너무 좋아요. 근데 저는 기타 들고 나올 줄 알았거든요. 막 밴드 같은 거 에스파가 직접 들고 나올 줄 알았는데 그런 퍼포먼스는 없어가지고 약간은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무대가 워낙 좋아가지고 이번 리치맨 너무 좋습니다. 헉, 세상에. 그리고 하람에 떴을 때 리치맨, 드리프트, Count On Me가 제일 좋았거든요. 근데 이제 콘서트 갔다 와서는 드리프트가 최애곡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리치맨, 그 다음에 Count On Me. 아, 진짜 음방을 일주일밖에 안 한 데다가 드리프트 활동이 없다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이 멋진 거를 보여줘야 되는데. 어머 어머 세상에. 어우 어우 위험하다 위험해. 어이구야. 이 Dirty Work 때보다 더 핫한 언니들이 나와가지고 심장이 매우 해롭습니다. 민정 이거 너무 이쁘다. 여러분들은 어떤 곡이 가장 좋으세요? 연말에 드리프트 한번 무대 해줬으면 좋겠어요. 진짜 어떻게 그런 곡을 활동을 할 수가 있냐. 그리고 이번에 새 맛을 진짜 싹 빼와가지고 더 좋은 거 아세요? 뭔가 음악적으로 다양하게 시도하는 게 너무 좋습니다. 아, 귀여워. 리치맨 앨범깡은 끝이고요. 이번 앨범도 너무 잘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팝업 다녀온 거 한번 보실게요. Go go!
마이타임을 예약해서 리치맨 팝업을 갔다 왔고요. 충동구매 안 하기로 결심했는데 해버리고야 말았어요. 이렇게 신나게 돈도 쓰고 즐기고 왔습니다. 입장 티켓은 닝이로 받았어요. 너무 예쁘죠? 미션들을 완수하면 스탬프를 찍어주거든요. 이것도 재밌었어요. 알차게 즐기고 왔죠? 얘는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카리나 심볼인가? 이게 있어요. 그리고 얘는 스티커판하고 스티커인데요. 리치맨 팝업은 거북이즈 주고 스포티파이 팝업은 카리닝 주거든요. 근데 스포티파이 대기가 너무 길어가지고 도저히 제 체력을 버틸 수가 없어서 집에 그냥 와버렸어요. 그래서 거북이즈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쩔 수 없죠. 먼저 구매 특전하고 가차한 것 좀 볼게요. 스태프분들이 굉장히 친절하셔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았거든요. 제가 뭔가를 잘 못해가지고 어버버 했는데 엄청 많이 도와주셨어요. 요거는 띠부실이고요. 아, 레다. 귀여워. 쿨쿨 레래요. 너무 귀엽다. 띠부실은 하나만 주니까 조금 아쉬워요. 얘네들은 5만원 특전하고 10만원 특전입니다. 10만원 특전은 인당 하나만 주더라고요. 하나, 둘, 셋. 니니. 하나, 둘, 셋. 니. 예뻐라. 하나, 둘, 셋. 민정이. 이게 언제적이지? 콘서트 VCR 찍을 때인가? 아무튼 너무 예쁩니다. 하나, 둘, 셋. 에리. 이쁘당. 하나, 둘, 셋. 리나. 귀여워. 나머지 두 개는 동시에 볼게요. 하나, 둘, 셋. 리나. <laughs> 오늘 뽑기 운 괜찮은데? 아무래도 계산해주시는 분이 센스 있게 제가 카리나만 사니까 카리나로 챙겨주신 것 같아요. 너무 좋다. 이쁘다. 얘는 커스텀 카드고요. 이렇게 원하는 사진을 넣을 수 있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슈퍼스타M. 이거는 패스하려고 했는데 게임을 해야지만 굿즈존으로 이동할 수 있대요. 그래서 강제로 하게 됐는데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아무튼 누가 나왔을까요? 하나, 둘, 셋! 민정이다. <laughs> 역시 쩡잡이 어디 안 가죠? 너무 예쁜데? 이렇게 특전들은 나왔고요. 제가 가차를 3개를 뽑았어요. 뭐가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얘부터.
어? 진짜 쩡잡인가 보다. 기타피크 키링이 민정이가 나왔어요. 이렇게. 너무 귀여운데? 아, 몇 개 더 뽑을걸. 다음은 보라색 갈게요. 어? 주인 닮아가지고 뭉탱이도 이렇게 잘 찾아와요. 너무 귀여워요, 진짜. 아, 이것도 더 뽑을걸. 마지막은 과연? 뭐죠, 김민정씨? 왜 이러세요? 이렇게 잘 찾아오시면 너무 좋잖아요. 약간 바비 인형 그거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아, 가차 더 할걸. 자, 문제의 사자카랑이. 다들 엄청 못생겼다고 하시는데 저는 나름대로 마음에 들어요. 귀여운데? 좀 머리숱이 이렇게 너저분하지만 있을 거 다 있고 귀도 이렇게 있고 너무 귀여워요. 아니 근데 악동 키링을 만들어달라고 했더니 거지 산발을 한 키링을 만들었네요. 참 SM 취향도. 이거는 목걸이 포카고요. 뒷면은 이렇고요. 지민은 귀엽습니다. 이런 식으로 얇은 줄에다가 리치맨 상징이 있어요. 이번 팝업 MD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포카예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여기 근데 찍힘이 있어요. 아, 진짜. 본품은 이렇습니다. 뭐에 쓰는 물건인고? A4 포토를 샀고요. 요 스타일링 마음에 들더라고요. 예쁘죠? 긴팔티 포카예요. 예쁘죠? 쏘쏘하네요. 반팔티 포카예요. 귀여운데? 디자인은 반팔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여름에 입기엔 더울 것 같은 느낌? 이제 트레카 봐줄게요.
A 버전부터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아! 민정아, 이러면 진짜 곤란하세요. 이렇게 언니 유혹할 거야? 그치만 저는 칼프예요. 아니, 갖고 싶었거든요? 정비공정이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갖고 싶었는데 딱 처음부터 나와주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예쁘다. 그리고 컴포는 에리. 이뻐라. 시작부터 갈망을 뽑다니 아주 좋습니다. 두 번째. 하나, 둘, 셋. 닉닉이 너무 예쁜데? 아, 에리다. 에리 너무 예쁘다. 너무 잘 나왔어요. 이쁘다. 일단은 중복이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세 번째. 하나, 둘, 셋. 아, 어. 네 번째 갑니다. 하나, 둘, 셋. 어, 뭐야. 아니, 꼭 중복만 하면 이렇게 중복이 나와요. 더티워크 때 생각나요. 아, 안 돼. 야, 유지민, 어디 있는겨? 아니. 어? 벌써 하나 남았다고? 실화야? 아니, 지민아. 지민아, 지민아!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어떻게 그 중복이 3개씩 나올 수가 있지? 나한테 왜 이래. A 버전 드벌 못했고요. B 버전 갈게요. 엥? 왜 6개야? 아, 뭐야. 아니, 2개가 저렇게 숨겨져 있었어요. 제가 8개 샀거든요. 아, 진짜. 어쩐지. 아직 2개가 남았습니다. 오히려 좋아. 제발, 지민아. 지민아, 언니 기다리잖아. 아니. 셀포로. 제발, 제발. 아, 닝이 나왔다. 중복 아닌 건 좋은데 지민이가 안 나왔어요. 아, 이제 진짜 B 버전 갈게요. 하나, 둘, 셋. 헉, 뭐야? 진짜 쩡잡이다, 쩡잡이. 지민이 컴포. 두 번째. 하나, 둘, 셋. 에리 예쁘다. 세 번째 갑니다. 하나, 둘, 셋. 헉, 지민 나왔다. 진짜 다행이다. 사실 B버전 트레카가 제일 갖고 싶었는데 다행히 B버전 지민이 나왔어요. 아, 너무 좋다. 네 번째. 하나, 둘, 셋. 닝이. B버전 드볼했다. 컴포만 지금 안 나왔거든요. B버전 셀포는 드볼했고요.
민정이. 에리 컴포가 안 나오네. 에리. 아, 나왔다. 에리 컴포. 지민이랑 에리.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에리랑 닝이. 지금 B버전은 컴포, 셀포 다 모았는데 A 버전이 컴포랑 셀포 하나씩 없네요. 아, 10장 채워서 살 걸 그랬나 봐요. <laughs> 네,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번 팝업에서 얻은 것들과 구매한 것들입니다. 진짜 포카의 노예다 노예. 이번에 럭드도 엄청 예쁘게 냈던데요. 아무튼 이번 팝업 재미있었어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노르디스크에서 다시 한 번 더 저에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25년 FW 시즌도 카리나랑 함께 하시더라고요. 아주 최고의 선택. 저희 구독자분들과 노르디스크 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한번 볼게요. 폴라베어 볼캡하고 오딘 신발을 보내주셨어요. 일단 신발 먼저 볼게요. 짜잔! 너무 귀엽죠? 이게 이번에 FW 신상으로 나온 신발인데 디자인이나 이런 색감이 가을하고 되게 잘 맞는 느낌이에요. 생각보다 실물이 더 예뻐가지고 지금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카리나 화보도 봤는데 너무 힙하더라고요. 이게 실제로 일상생활에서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스니커즈라고 해요. 그리고 약간 등산 신발 같은 느낌도 나가지고 일상이나 아니면 뭐 산책, 산에 간다던가 이럴 때도 잘 신을 것 같아요. 여러모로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밑창 보시면 이렇게 탄탄하고요. 그리고 천연 소가죽 소재여가지고 되게 편하대요. 착화감이. 쿠션감이 좋아가지고 발이 되게 편합니다. 발의 습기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방지했다고 해요. 되게 실용적인 신발입니다. 밑창의 로고 되게 귀엽죠? 곰발바닥. 자, 이런 작은 디테일을 되게 좋아합니다. 뒷면에도 이렇게 택이 있어가지고 아주 디자인이 견고하고 마감 처리도 잘 됐어요. 이런 스티치 같은 것들도요. 너무 예쁘죠? 코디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진짜 그대로 입고 다니면은 가을 겨울은 이걸로 끝인 것 같아요. 진짜 예쁘죠? 그리고 이거는 볼캡이에요. 볼캡도 이번 시즌 신상으로 나왔고요. 얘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되게 견고하게 잘 잡혀있고요. 이렇게 안쪽에 이런 디테일들이 있어요. 마감 처리가 되게 잘 돼 있죠. 뒷면 조절하는 끈이 가죽이어가지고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이렇게 곰 로고가 있어요. 귀여워. 예쁘죠? 썼을 때도 되게 편안하고 안정감 있게 잘 잡아주더라고요. 머리에 정말 딱 맞는 느낌? 그리고 이제 땀받이 같은 것들도 내장되어 있어가지고 한여름만 제외하고는 잘 사용할 것 같습니다. 가을하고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카랑이 머리가 커가지고 그런데 이런 식으로 이번 시즌 노르디스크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